저 당진 가요. 커피 먹으러요. 도착했어요. 나 기대돼요. 와, 미친 여기 빵들 다 맛있어 보여요. 비와도 운치 제법이야. 나 후회 없어. 어어어어어. 여기 프레즐 맛집이었어. 최고야. 당진 온 김에 뽕 뽑아야지.
잠시 후 우회전.
도착했어요. 크하. 전 애플파이랑 아 시켰음. 앞 창밖 view가 미쳤음. 진짜로. 현대카드 다빈치 모텔 공연 보러 왔어요. 사람 너무 많아서 있던 기 다 없어짐.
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기가 다 빨랐어.
좀 이따 보자 얘들아. 말차 머시기 음료 너무 맛없성.
필름 카메라 사는 거 어떻게 생각해?
공연 시작 전 줄 서요. 나 너무 떨려. 나 이제 여한이 없어. 아티스트 콧구멍 존 알라뷰. 친구가 우리 세 개나 시켰어? 라고 해서 나 좀 당황. 우리 사이에 낯설게 이러지 마.
아니 아니.
건물이 너무 어두워서 잘못 온 줄 알았음.
나 쫄보 아니에요.
친구는 스트로베리 말차 라떼, 저는 아, 케이크는 바다마을 시켰어요.
다음엔 어디 가볼까?